오늘 먹을 게 요거야. 비비고 모둠 잡채. 자, 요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올리브유를 좀 넣고, 자, 올리브유를 두르고 요 봉다리를 까서 여기 부으면 돼. 이러면 끝! 여기 내가 맵싸한 거 좋아하냐면 고추를 좀 썰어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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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볶아요. 이렇게 이렇게 볶아요. 완전 간편 간편 간편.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야. 이렇게 해서 잡채 비법 소스를 넣으면 돼. 전자레인지 돌렸어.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리고 나서 이렇게 볶는 거야. 뿌리면 잡채가 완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냄새는 잡채 냄새야. 좋아. 솔솔솔솔 잡채 냄새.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잔치집 잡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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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채. 다 됐어요. 요리 끝! 오늘의 요리 비비고에서 나온 즉석 잡채밥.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진짜 잔칫날 엄마가 해준 잡채 맛이야. 비비고 진짜 어우, 대박 대박. 이렇게 잡채를 올리고 그 다음에 파김치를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끝.